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술 시뮬레이터 이천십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다음 수술은 콩팥 수술인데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전 수술하는 맛에 살거든요. 자, 언제나 똑같은 얼굴에 똑같은 병신이 나타났네요. 자, 불쌍하네요. 하나하나가 다 똑같네. 이 도플갱어 같은 놈들. 도플갱어야, 도, 도플갱이야. 야, 갱이나 갱어나 씨. 아이스 볼트나 아이스 매직 폴이나 씨. 다 똑같은 거예요. 음, 그전에는 갈비뼈가 요쪽에 너무 많았는데 이쪽엔 조금밖에 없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하지만 dangerous하게 하고 싶다면은 이걸로 잘라버리세요. 근데 이걸로 하면은 피가 너무 달아서 탈이라니까. 내가 아까 전에 했는데 너무 달더라고요. 아, 똥 매려. 아씨, 수술할 때마다 똥 매려면 어떡하지? 수술하다가 갑자기 어? 갑자기 간호사! 네? 아, 내가 지금 똥, 똥이 마려 그러는데 니가, 니가 할래? 아, 안 돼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아, 괜찮아. 간호사는 내가 옆에서 했기 때문에 닌 알아서 할 수 있을 거야 라면서 어? 아, 똥 매려. 아, 미치겠네. 빨리 해야지. 빨리 하다가 뒤지는 수가 있잖아요. 뭐야, 벌써 십 일이야. 어! 어! 음. 아, 됐어. 마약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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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좀 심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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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죄송합니다. 네, 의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이거는 그냥 망치로 하면은 존나 아야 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용하세요. 하, 이거 치, 어, 이거 이빨 모시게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더 편해요. 뭐야, 더 죽어가는데? 전 쓰레기입니다. 할 수 없습니다. 이걸 사용하세요. 삥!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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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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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보여줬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인공지능 레이저 광선충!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뭐 하는 거니? 야! 야, 야, 잠깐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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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으로 들어와. 같이. 어, 미치겠네, 맨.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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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오, 이게 더 좋은데, 이거. 오, 대박이다. 오, 대박이다. 어, 어, 존나 무서웠어, 나. 아까. 우와, 이게 더 효과적이네. 역시 현대, 아니, 진짜 이거 의학 기술이 너무 좋아졌어요, 이거. 이거 조금 더 있다가는, 어, 뭐라고 말하지? 미치겠는데요, 이거.
야, 빔빔 고추. 아, 죄송합니다. 혼잣말입니다. 방금 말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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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신사입니다. 제가 이런 말하는 거 다 몰라요. <laughs> 아씨, 왜 이렇게 안, 아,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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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가만히 있어! 가, 가만히. 그렇지, 잘한다. 아, 여길 다 이렇게 넣어. 자. 안 되네. 아, 씨발, 좆됐네. 어, 일단은, 뭐야, 내 시계가 저기 있어. 괜찮아. 일단은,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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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메스를 이용해서요. 뭐? 이게 아니야. 메, 메스를 이용해서. 아, 저, 저, 저 주사는 위험해요. 절대 쓰지 마세요. 병신처럼 되기 싫으면. 자, 일단은 이거는요. 자, 여기, 여기, 여기 빨강색 보이죠? 빨강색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자, 그렇습니다. 이 비엔나 소세지 같은 새끼. 근데 저거, 저런, 저런 비엔나 소세지 같은 거 먹으면 진짜 맛없더라고. 아, 이게 비엔나 소세지라는 말은 아니지만요. 이거 잘라내세요. 잘라낸 건가? 아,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 진짜 기분 묘하네. 어. 아, 기분이 묘해, 이거 진짜. 아, 시계 개자식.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시계 때문에 안 보이잖아. 아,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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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역시 메스 재단해. 내 메스를 하늘 뚫을 메스. 내 구축하겠죠. 어? <laughs> 어, 쩔어. 덩크슛이야. 됐어, 뽑아주세요. 작은 창자, 큰 창자인가, 저게? 음, 저게 없으면은 밥을 못 먹을 텐데. 어, <laughs> 그는 밥을 못 먹습니다. 일로 와, 비엔나 소세지 같은 새끼야. 널 먹어주겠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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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이거. 아, 안 들어갔어요! 까비에요! 자, 이거는, 어... 아, 그래, 메스. 역시 여기서 중요한 게 메스밖에 없네요. 다른, 다른 물건은 쓰지 마세요. 이거 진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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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산 진짜 위험해요, 여러분. 저거 하면 마약 증상이 나옵니다. 진짜예요, 진심이에요. 손을, 아, 숟가락을 왜 대, 숟가락을 팔기 생각, 이거. 근데 이 주사는 괜찮아요. 아! 진짜 이거 조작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 너무 힘들다리야. 자, 이거 잘라내요. 이렇게 말이죠. 어우, 잘하죠. 저 의사 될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 죽일 거예요. 음, 구라예요. 만약 내가 의사가 된다면, 음, 의사가 된다면 정말 좋겠죠. 난 간호사가 되고 싶다. 아, 이럴 수가. 나 멋진 대사 했어. 됐어. 오케이. 어? 다음에. 어? 아지. 어우, 좀 잘라줘, 이씨. 근데 꼭 저런 거 안 잘라도 돼요. 그냥 이, 이 썩은 콩팥이 있잖아요? 그냥 저것만 떼가지고 교체해주기만 하면 돼요. 에, 정말 완두콩 같은, 아니 완두콩은 초록색. 그럼 뭐라고 하지? 썩은 완두콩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몰라요. 그냥 내 귀지 같네요. <laughs> 내 귀지가 저렇게 클 수가 없어. 아이씨! 이 빠뜻빠뜻한 자식! 피클이냐? 이거 만질 때마다 삐삐삐 소리가 나네 이거. 아 진짜 잠깐만요. 아, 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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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좀만 더 힘내. 아, 손이 안 닿잖아. 아, 내 손이 장애라니. 아, 말도 안 돼. 아. 어, 됐어. 어, 됐어. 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빨리 해야 돼, 여러분. 얘 죽어가요, 여러분. 안 돼. 안 돼. 어, 어, 여러분, 얘 죽어가요. 안 돼, 얘 죽어가요. 얘 죽어가. 안 돼. 내가 널 살리겠어. 안 돼, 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안 돼. 안 돼. 아, 아, 씨발. 아, 개새끼. 안 돼. 아, 아, 아. 이게 다 씨발 저 씨발 콩팥 때문이야. 이 가족 같은 가정세계. 네, 수술하는 법 어렵지 않았죠? 네, 다음 수술로 갑시다.